걱정해줘서 고마워요. 우리 친구들이 우리 춥냐고.
아, 춥냐고?
물어봤어요. 고마워요. 네, 첫 곡으로 저희가 운전만 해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요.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 바로 레모네이드 들려드리겠습니다.
언니요?
예쁘면 언니래요.
맞아요.
네, 언니 할게요.
할게요. 레모네이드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. 네.
여기가 계단이 있군요. 계단이 있네요. 위험할 수 있으니까 할게요. 네. 약속했어요? 네. 그럼 저희 다음 곡 툭하면 들려드리겠습니다.
잠도 못 자 오늘도.
친구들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고요. 중간에 헤이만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.